어제 탕웨이싱 구단이 인터뷰에서 신진서 구단의 초반은 그냥 평범했다, 특별한 게 없었다, 그렇게 인터뷰를 했는데 정말 그랬나요? 신진서 구단의 초반 아, 바둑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인데요. 여기에서 백을 잡고 두신다면 어디에 두시겠습니까? 신진서 구단이 착점한 수는 이곳입니다. 굉장히 멋진 수죠. 이렇게 두면서 신진서 구단이 앞서가게 됐는데 탕웨이싱 구단은 원래 여기에서 좀 반발을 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곳에 어깨 짚는다든가 뭐 다르게 뒀어야 되는데 이렇게 받아줬거든요. 이렇게 받아주니까 굉장히 신진서 구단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아, 여러 가지를 내가 볼 텐데 아무래도 그 탕웨이싱이 승률이 좀 많이 떨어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참고도를 보여주는데 이 세 번째 참고도, 아, 이렇게 두면은 이해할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한 수가 뭐냐면 실전에 여기에 붙이는 수였어요. 그리고 원래 여기에서 탕웨이싱은 한 칸 뛰어야 되고 인공지능은 여기다 아, 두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 참고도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하려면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천인홍이라는 중국 프로기사 해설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여기 붙인 수는 좋은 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실전에서는 그렇게 못 뒀죠. 실전의 진행을 보시면 여기다 붙였을 때 탕웨이싱 구단이 젖혔습니다. 그래서 늘고 밀고요. 백이 젖히면서 백의 승률이 칠십육 퍼센트에 이르게 됐어요. 굉장히 높은 겁니다. 초반에 몇 수 두지 않았는데 칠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는 굉장히 높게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초반은 신진서의 수가 별로였거나 멋지지 않았던 게 아니라 탕웨이싱이 응수를 잘못한 거죠. 신진서 구단의 초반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만 여기 막 끊었을 때 여기 하변에서 여기까지는 다 좋았는데요. 여기 둬서 이 두 점을 포기한 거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백이 계속 좋았습니다. 다만 여기 잡았을 때 요 돌린 수, 돌렸을 때 어차피 요 하변에 이 돌을 잡으러 갈 수는 없으니까 먹여치고 돌리지 말고 실전에서는 이렇게 먹여치고 돌렸거든요. 이렇게 그냥 단수를 쳤다면, 이렇게 단수를 쳤는데 상대방이 이어주면 이건 신진서 구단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단수 쳐서 이어줬기 때문에 큰 이득이에요. 근데 이렇게 안 이어주겠죠. 안 이어주고 다른 데를 둘 텐데 그러면 실전보다는 집으로 한 두세 집 이득이 되기 때문에 아, 우위를 점할 수 있었는데 이거를 먹여치고 돌렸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음, 나빠져서 아까 앞에 우위에 섰던 게 원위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다음에 지금 오 대 오의 상황인데요. 여기서 다시 신진서 구단이 요 교환을 하고 이 눈목자로 간수, 이 수도 굉장히 멋진 수예요. 인공지능이 제일감으로 뽑은 수고 인공지능의 블루스팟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수를 본 중국 해설자가 다 이 수의 의도는 흑한테 이렇게 띄워달라. 이렇게 띄워주면 여기를 붙이겠다는 뜻이다. 여기를 붙이면 여기 젖힐 때 이렇게 끊어서 싸우는 건데 요 귀를 먼저 압박하고 힘을 모아서 이 한 점을 공격하겠다는 뜻이다. 그래서 아, 좋은 수다. 이 수 좋은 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런 눈목자수를 보고 이 바둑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신진서가 굉장히 우수한 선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진서 구단이 두는 수들은 굉장히 좋은 수예요. 신진서 구단의 수를 <laughs> 좋은 수라고 해야지 신진서 구단의 초반은 별로다라는 거는 탕웨이싱 구단이 바둑을 졌기 때문에 진 사람 입장에서 승자를 너무 칭찬해주기 싫어서 약간은 떼를 쓴 것 같은 인터뷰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탕웨이싱이 여기다 온 수는 그렇게까지 아, 좋은 수가 아니에요. 원래는 입구자로 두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원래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막는 게 좋았습니다. 막고 올라서면 요 단수를 치고 이렇게 씌우는 거예요. 젖히면 여기 젖히고 이렇게 싸우는 건데 이 수에 대해서 이런 진행에 대해서 어, 여기 표현이 뭐라고 쓴 거냐면 백돌의 모양은 약간 누더기 같이 이게 단점이 많잖아요. 단점이 많기 때문에 누더기 같지만 그래도 싸우는데 백이 유리하다. 아, 백이 좋다. 싸우기 좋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나쁘다는 거죠. 지금 백이 좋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다 갖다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 수를 보더니 어, 중국 해설자 뭐라고 했냐면 아, 나는 진짜 저런 멋진 어, 수를 갖다 이렇게 보면은 나는 정말 우, 그 먹고 싶 아, 먹고 싶어 죽겠어 뭐 이런 거를 갖다가 하는 거죠. 중국에서도 너무 하고 싶을 때 죽겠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나는 정말로 울고 싶어 죽겠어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너무 멋진 수라는 거죠. 그는 정말 멋쟁이야. 이게 잘생겼다는 뜻이거든요. 그는 정말 멋쟁이야. 아, 난 정말 아, 울고 싶어 죽겠어. 아, 그러면서 그 자기가 예전에 이런 식의 바둑을 뒀을 때 상대방 대마를 이렇게 때려잡은 적이 있다. 이러면서 아주 멋진 수라고 이 수를 극찬을 했습니다. 물론 이 다음에 어떤 수들, 어, 다 진행에 따라서 변화가 됨에 따라서 흑이 좋아질 수도 있고 백이 좋아질 수도 있지만 이런 붙임수를 실전에서 둔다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일 인자 계보 조훈현 구단, 이창호 구단, 이세돌 구단, 박정환 구단 이런 일 인자들이 중요한 순간에서 상대방 돌을 이렇게 붙이면서 응수타진을 통해 주도권을 잡은 적이 많습니다. 그런 수 중에 하나예요. 중국에서 이런 붙임수의 응수타진을 잘했던 기사는 커제 구단입니다. 다 누군지 아시겠죠? 세계 일 인자 계보들이 그런 수를 둔 건데 신진서 구단이 그런 멋진 일 인자다운 그런 멋진 수를 둔 건데 이런 수를 보고 어, 감흥이 없었다. 탕웨이싱 구단이 진짜 감흥이 없었고 느낌이 없었다라면은 탕웨이싱은 아직 초일류까지 못 올라간 겁니다. 근데 탕웨이싱도 세계대회를 세 번이나 우승한 기사이기 때문에 아마 감흥은 좀 있었을 텐데 본인이 졌기 때문에 인터뷰에서 그런 식으로 신진서 구단의 초반은 별로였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게 아닌가 제 추측입니다. 자, 이후에 진행해서 이렇게 됐는데 아, 이 수에 대해서 이렇게 싸우는 거, 이렇게 눌러서 압박해가는 수를 보면서 만약에 신진서하고 저렇게 두는 게 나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지금 천인홍이 나도 저렇게 두고 싶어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아, 저렇게 나랑 똑같이 둔다면 이 춘란배 우승 상금이 십오만 달러거든요. 아, 저 십오만 달러를 좀 나한테도 좀 지분이 있나? 아, 내가 좀 가져가도 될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너무 천인홍 이 해설자, 프로기사 중국 갑조리거입니다. 김지석 구단하고 같은 팀에서 활동하는 중국 갑조리거예요. 성적도 좋습니다. 구십팔 년생 젊은 기사인데, 아, 나도 저렇게 두고 싶은데, 아, 나랑 감각이 똑같은 거 보면 나도 저런 십오만 달러 가져가도 되겠나? 좀 지분이 있나? 이런 얘기를 했을 정도로 신진서 구단의 초반의 수들은 굉장히 멋지고 좋은 수들이었어요. 그리고 이후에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사실 요 단수를 치고 막은 수, 요런 수들은 어느 정도 계획이 있는 수였고요. 원래 여기를 뒀을 때 탕웨이싱 구단은 여기에 뒀어야 해요. 이게 아주 좋은 수입니다. 넘지 않은 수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넘지 못하게 이렇게 방해하면 이렇게 한 칸 뛰어서 백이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요 수는 그 끊는 거를 방지하면서 백이 차단을 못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쪽을 둔다면 이렇게 넘는다는 거죠. 이쪽을 넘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수를 굉장히 좋은 수라고 인공지능의 추천수라고 얘기를 하면서 단 탕웨이싱은 못 볼 확률이 높다. 아, 꼭 본다고 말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그만큼 어려운 수라는 거죠. 못 볼 확률이 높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못 봤어요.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됐냐?
여기 밀고 그냥 입구자를 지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돌이 가까운 돌이 그냥 붙어있는 팁 같은 수다 라고 얘기를 했고, 신진서 구단이 요 젖혀놓고 하나 끊어둔 수도 나중에, 어, 흑이 이걸 넘고자 할 때 방해하기 위해서 좋은 수입니다. 지금, 지금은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지켰잖아요. 요 수도 굉장히 좋은 수거든요. 요 수가 없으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두면 껴붙였을 때 빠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끊어갖고 백이 곤란해져요. 그래서 실전에 호구로 신진서 구단이 지킨 수는 아주 좋은 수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끊어놨기 때문에 지금 흑은 이거를 한 점 끊어서 자꾸 넘어갈 수가 없어요. 요 끊어놓은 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면 백이 굉장히 모양이 좋아지고 흑이 모양이 나빠집니다. 여기 또 받아야 되잖아요. 여기 받아야 되는데 이쪽 어디를 두면 이쪽을 지켜놓는다든가 하면 요 돌이 끊겨갖고 중앙에 붕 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까 끊어놓은 효과, 이런 수가 굉장히 아주 세밀한 데까지 신경을 쓴 신진서 구단의 그 천재적인 수들이 다 반영된 초반입니다. 실전에는 여기를 두고 이 나올 때 이런 식으로 돼갖고, 어, 막으면서 여기를 막으면서 신진서 구단의 초반을 조금 앞서가는 그런 상태로 이제 초반이 끝나고 이제부터 중반전에 들어가는데요. 어, 탕웨이싱 구단이 초반은 별로였다라는 이 말, 아, 전 패배자가 그냥 한 말이라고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그렇지 않았다. 이 바둑 춘란배 결승 일 국에서 신진서 구단이 보여준 초반은 멋있었다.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이번 영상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멋진 초반 잘 감상하셨나요? 결승 이 국에서도 멋진 초반, 중반, 종반을, 아, 둬서 우승을 꼭 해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